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세계 이 위 규모의 밈코인 시바이누는 전체 알트코인 시장에서 부진한 흐름을 보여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애널리스트들은 구월에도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하며 시바이누가 백육십삼 퍼센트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다는 기대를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주 소각률이 십오만 칠천 퍼센트 폭증한 점은 추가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요인으로 평가가 됩니다. 인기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자본 마크스는 시바이누의 강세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그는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에서 강세 흐름을 확인했고 그래서 시바이누가 약 백육십삼 퍼센트 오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이후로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고 돌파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최대 오백칠십 퍼센트까지 급등할 것이라는 가능성도 제시했습니다. 또 다른 애널리스트 조너선 카터도 시바이누가 하락 채널을 벗어났다고 분석했는데요. 현재 일 일 차트에서 오십 일 이동 평균선을 눈앞에 두고 있고 이를 상향 돌파하면 강한 랠리가 시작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 시바이누는 최근 차트상에서 상승 신호로 해석되는 기술적 패턴을 형성했는데요. 이십 일 지수 이동평균선이 오십 일 지수 이동평균선 상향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이 패턴은 일반적으로 상승 추세 전환의 신호로 해석됩니다. 골든크로스는 상승 타이밍의 시작을 알리는 초기 지표입니다. 단기 상승세가 장기 하락세를 이기는 순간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추세 전환으로 받아들이고 매수세가 늘어나기 때문에 상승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팀의 마케팅 담당자인 루시는 한국, 일본, 중국 등 아시아 주요 시장을 중심으로 활동을 넓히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지역에서 커뮤니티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만큼 글로벌 입지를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발표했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차트를 한번 보시면 최저 가격에 가까운 수치이지만 칠월부터 꾸준히 상승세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가격이 상승하기 전 시바이누가 지금 저렴한 가격일 때 매수를 해둬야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예요. 장기적으로는 가격 조정이 발생하고 있지만 상승세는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상승세가 삼 개월 이상 장기적으로 유지된다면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이 시바이누를 매수해야 할 좋은 타이밍이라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우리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새로운 코인을 하나 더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자분들 밈코인 아시죠? 코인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밈코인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밈코인에서도 심상치 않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우선 밈코인과 관련된 기사를 먼저 보실까요? 밈코인 투자로만 천억 원 벌었다. 밈코인으로 한 달 동안 무려 삼천 퍼센트 수익 올랐다. 밈코인으로 구백칠십사억 원 수익, 밈코인으로 육억 달러 벌었다. 이렇게 기사만 봐도 알 수 있을 정도로 밈코인 수익 정말 대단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에 나온 분들은 밈코인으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었을까요? 투자했던 밈코인들이 가격이 낮았을 때 성장 가능성을 보고 매수를 했고 그 이후에 매수했던 밈코인들의 엄청난 성장이 나오게 되면서 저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죠. 사실 저도 밈코인으로 수익 본 사람 중 한 명이고요. 수익 내역 바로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봉크코인 수익 내역이고요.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이 원일 때 만원 매수했고 보셔도 아시겠지만 백이십칠만 프로 수익 상승 나왔습니다.
만 원으로 일억 이천칠백만 원 수익을 낸 거예요. 그리고 이건 페페코인 수익 내역이고요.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원에 칠천삼백이십육 원 매수해뒀고 팔백사십만 퍼센트 수익률 받고요. 단 칠천 원으로 육억 수익 낸 겁니다. 또 마지막으로 비교적 최근에 공개됐던 오피셜 트럼프 코인으로도 수익을 봤는데요. 일 원에 팔천오백칠십일 원 매수했었고 일억까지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상승하기 전 성장 가능성이 있는 코인에 투자해서 수익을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성장 가능성이 있는 코인에 몇천 원, 몇만 원만 여러 개 미리 투자해둔다면 일 년, 이 년 뒤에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밈코인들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어떤 한 밈코인 플랫폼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이 플랫폼은 그 누구라도 밈코인을 만들어서 판매를 할 수 있고 또 재밌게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플랫폼입니다. 대표적인 밈코인 중 시바이누, 봉크코인의 초창기 개발진들이 이 플랫폼에서 다시 새로운 밈코인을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그게 구월 중으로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 코인은 출시될 때 매수 선점해야겠죠? 저도 이 코인에 무조건 투자할 생각이고요. 구독자분들도 돈방석에 앉고 싶다면 이 코인 꼭 매수하셔야겠죠? 이제 손실 그만 보셔야죠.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코인 가격을 움직이는 미국 대통령 트럼프도 이 코인에 관심이 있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코인은 무조건 대박날 코인이겠죠? 구월 중으로 출시될 이 코인의 초기 시세가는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원이에요. 그래서 이 코인이 출시됐을 때 가장 저렴한 가격일 때 매수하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인기 많고 가격 높은 코인에는 투자 그만 좀 하시고요. 이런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될 코인에 투자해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또 이 코인 정보를 알았다고 무리하게 대출 받으면서 투자하면 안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꼭 안전하게 본인이 할 수 있을 만큼만 코인 투자하는 건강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구월 중에 출시될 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번호로 밈이라고 문자 한 글자 보내주시면 트럼프 대통령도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줄 번호는 공일공 이오삼팔 팔오사팔입니다. 여러분들이 따로 지불해야 할 비용은 당연히 없고요. 제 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구월에 출시될 엄청난 성장할 코인을 바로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 확인해서 하나하나 문자 답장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가격 높고 지금 인기 있는 코인에 투자하는 건 제발 그만 좀 하시고요. 이렇게 성장 가능성 있는 코인 저렴하게 매수해서 돈방석에 같이 앉아볼까요? 그러니까 이 코인 정보 무조건 받아가셔야겠죠? 공일공 이오삼팔 팔오사팔 번호에 문자로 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위에서 말씀드린 시바이누 봉크코인 초창기 개발진들이 새로 개발한 밈코인 정보 바로 공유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